안녕하세요. 오늘 진행할 리뷰 제품은 처음으로 내돈내산이 아닌 제품 지원 리뷰입니다. 오늘 리뷰는 비프렌드에서 제작된 알에프 칠백이라는 키보드인데요. 이 키보드는 리뷰하기 전에는 사용해 본 적이 없는 무선 키보드입니다. 제품 열면 에이에이에이 건전지 두 개가 동봉되어 있고요. 패키징은 상당히 간단합니다. 스폰지 벗기고 비닐에서 꺼내면 준비 끝! 키보드 생김새가 굉장히 귀엽습니다. 펜타그래프 키캡을 적용하여 굉장히 납작한 구조이고요. 라운드 처리된 키캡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새 키보드가 왔으면 소리 들어봐야죠. 살짝살짝 터치하는 것 같지만 제대로 누르고 있습니다. 가벼운 터치에도 잘 눌리며 촉감이 좋습니다. 평소의 힘으로 누르면 굉장히 조용합니다. 물론 강하게 누르면 소리가 커집니다. 후면에는 높이 조절부가 일 단계 있습니다. 배터리는 에이에이에이 두 개가 삽입되고요. 블루투스 동글인 줄 알았는데 무선 유에스비 연결 방식이라고 합니다. 동봉된 건전지를 삽입합니다. 완충 건전지 두 개로 상당히 오래 버틴다고 합니다. 건전지가 삽입된 상태로 약 칠백육십 그램입니다. 반응 속도는 유선 키보드와 거의 똑같습니다. 궁금해서 키캡을 분리해 보았습니다. 아, 조립하다가 부러뜨렸습니다. 웬만하면 분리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부러진 제품은 자체적으로 사용하고요. 한 가지 색상이 더 있는데요. 이 흰색 제품은 구독자 이벤트로 나눔하겠습니다. 형태는 똑같고 색상만 차이가 납니다. 나눔해야 하니 비닐은 벗기지 않겠습니다. 삼만 원대 키보드로 가성비가 좋아 보입니다. 별도로 제품 할인 링크를 하단에 공개하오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렴하게 구매해보세요. 이상 가성비 리뷰였습니다.